뒤에 조심하십니다. 오른쪽.
가영 씨 안녕하세요. 너무 예뻐.
잠시만 지나가겠습니다.
자, 조금만 이동하겠습니다.
앞에 조심하세요. 앞에 조심하세요. 앞에. 앞에 조심하세요.
이동할게요.
자, 앞에 조심할게요. 자, 옆에 조심해 주세요.
네, 벽 조심하세요.
자, 잠시만요. 잠시만요.
조심하세요. 왼쪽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자, 들어가겠습니다. 잠시만요.
뒤에 보세요.
자, 조금만 이동할게요. 조금만 안쪽으로 들어가 주세요.
앞에 조심하세요.
플래시 좀 꺼주세요.
플래시, 플래시 자제해주세요.
자, 조금만 이동하겠습니다.
플래시.
안으로, 안으로 조금만 들어가세요.
플래시.
자, 조금만 이동할게요.
자, 앞에 조심하세요. 앞에 조심하세요.
뒤에 조심하세요.
자, 뒤에 차단봉 있습니다. 조심하세요.
여기 이제 조심하세요.
자, 이제 이동하세요.
그만, 그만.
뒤에 그만, 그만, 그만 오세요.
그만.
그만 오세요.
그만 가세요. 그만 가세요.